안녕하십니까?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이수진 의원입니다. 소송, 폭력, 정순신 부실 검증 제대로 수사하십시오. 경찰이 정순신 전 검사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이들의 아들의 학교 폭력 처분 소송 이력을 인사 검증에서 숨긴 혐의입니다. 하지만 고발에 의한 사건 배당이라는 점에서 경찰의 수사 의지는 불명확합니다. 그 대상이 경찰 국가수사본부장 임명자였던 점을 고려하면 경찰 수사가 면제부가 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. 윤석열 정권의 검찰 끼리끼리 부실 인사 검증에 경찰이 면제부를 주거나 들러리를 선다면 국민의 분노는 경찰을 향하게 될 것입니다. 정순신 전 검사는 소송 관련 인사 검증 질문을 현재형 질문인 줄 알았다며 억지를 늘어놨습니다. 학교폭력 가해 처분을 막고자 소송폭력을 끝까지 이어가며 피해 학생을 괴롭혔던 집요함을 감추려는 뻔뻔한 변명입니다. 이번 사건은 윤석열 정부의 인사검증 임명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. 정순신 전 검사 개인뿐 아니라 공모에서 대통령 임명까지 전 과정의 부실 검증 의혹에 대해 철저히 수사해야 합니다. 또한 정순신 전 검사 아들의 검사 아빠 찬스 사용 여부, 서울대 입시 비리 의혹도 진상을 명명백백하게 규명해야 합니다. 정순신 전 검사는 윤석열 사단의 검사였고 한동훈 장관의 동기입니다. 그에 대한 수사가 살아있는 권력을 의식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다면 국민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진상조사단 활동을 통해 윤석열 정부의 인사참사가 계속되는 원인과 책임을 철저히 규명하겠습니다. 하나 더 브리핑 드리겠습니다.